투수가 다르다.
와, 드디어 죽는다.
비가 왔다. 어이구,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래퍼 디아크라고 합니다. 네, DJ Kick That.
하긴 해도 나는 아직 어린애는 아니지만 없어. 근데 멋이란 무리도 넘쳐서 너는 없어도 돼.
디아크네.
디아크가 나왔네.
궁금하다. 얼마나 잘하려나.
강력한 우승 후보인 것 같고.
원탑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무도 몰래 지원한 디아크입니다. 잠시만 다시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피네이션의 17살 김우림입니다.
와,
피네이션.
멋있어 벌써. 디아크 당연히 기대되지 않나? 다들 기대하잖아.
비트를 찾으세요. Let's go.
뭐야, 이 비트 했다고?
여기다 한다고?
유명한 비트를 쓰는 건 그만큼의 자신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거를 가져왔다. 이거는 정면 돌파를 하겠다. 이런 얘기잖아요. 어떻게 하는지 보자.
Yeah. Check. It's back my season. Back in the day, back in the trap. 너의 용기 back in the rap.
어쩌라는 거야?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